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흥시청 시정뉴스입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봄이 무르익고 있습니다. 게다가 사월은 생명도시 시흥이 한껏 더 활기찬 기지개를 켜는 달이기도 하죠. 그 일환으로 지난 오일 시흥시에서는 제육십칠 회 식목일 나무 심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산림의 가치와 소중함을 알리고 사람과 숲이 서로 공존하는 도시를 구현하고자 시민 및 공무원이 함께 참여하는 나무 심기 행사.
식목일 날 나무를 심으니 관계가 무량하며 참 좋습니다.
특히 이번 나무 심기를 통해 태풍 피해지 도로변의 경관 조림을 통해 깨끗한 시의 이미지를 제고하고 지역 주민이 직접 나무 심기를 체험해보면서 산림에 대한 애착심을 고취하고자 하는 뜻깊은 의미도 있습니다.
앞으로도 심은 나무를 정성껏 가꾸고 또한 산불로 인해서 소실되지 않게 산불 조심에 각별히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연과 사람이 함께 행복한 도시 생명도시 시흥. 본격적으로 생명이 싹트고 생명 관련 행사가 많은 사월, 이천십이 년 봄 생명도시 시흥은 여러분이 심은 나무 한 그루에서 새로운 녹색의 꿈으로 피어납니다.